열심히 하셨는데.
이거 어떻게 연습해요?
이거, 이거, 이거부터요? 음, 이거 말고 딴 걸 연습했죠.
딴 거 뭐야? 딴 거부터 한번.
그 전 거. 네. 요걸 했죠.
이거, 네.
네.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일, 이.
음.
발 뒤꿈치는 땅에 떨어져 붙어 있어야 돼요. F, 네, 네, 네.
네. <laughs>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아니, 다시. 일, 일, 이, 삼, 사까지 가야죠. 삼, 사, 오, 육. 근데 그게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딱 떨어져야 돼요.
연습할 때 잘 됐는데.
네, 원래 그래요.
잘 못했네.
어디 하려고요?
어디요?
아, 네. D 마이너. 다시 B, B, C,
저건.
B, C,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도로 갑니다. 도. 이, 삼, 사, 오, 육. 오, 육. 다시요. 이, 삼, 사, 오, 육. 자, 여기 할 때 여기는 미를 안 쳐요.
네. 음.
오른손은 여기 보세요. 미, A 마이너. 일, 이, 삼, 사, 오, 육.
네.
페달 바꾸고 A 마이너 오, 육. 그 다음 D 마이너, C, 다시 미, 일, 이, 삼, 사예요.
이, 삼, 사, 일, 이, 일, 이, 삼, 사. 도시, 아, 도시까지 해야죠. 네. 삼, 사, 이, 삼, 사, 도시, 일, 이, 삼, 사, 오, 육, 이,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파. 이, 삼, 사, 오, 육. 다시요. 천천히. 삼, 사, 오, 육, 육, 파. 천천히. 천천히. 이, 삼, 사, 오, 육, 이, 삼, 사, 오, 육. 처음 가서 도시 이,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F, F. 도시, 도시. 이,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도시, 도시, 이, 삼, 사, 오, 육, 시, 라, 라, 라. 네, 잘하셨어요.
음.
이게 뭐가 문제냐면 치다가 잘 되니까 숨도 안 쉬고 그냥 페달도 안 바꾸고 가요.
빨리 가서. 음. 음.
그러면 우리 노래 부를 때 사랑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 세상 이렇게 그냥 숨도 안 쉬고 노래 부르는 거랑 똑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숨 쉬는 거 이 앞에 것도 해보셨어요?
네. 네.
해, 해볼까요?
이거?
네. 응? 천천히.
뭐야?
자리를 잘 보세요. 걔 이름이 뭐예요? 레. 그리고 여기서는 C 코드. C 코드. 다시 천천히. 삼 번으로 손가락 바꿔요. 라, 라, 팔, 팔, 이, 천천히. 그 속도로 계속 가요. 빨라지지 말고. 자, 세, 넷, 하나, 둘, 셋, 넷, 넷, 다, 이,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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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이, 오, 하나, 시, 둘, 일, 이, 삼, 사, 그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따당, 천천히. 따, 다, 하나, 둘, 삼, 사, 일, 이, 삼, 사. 그게 A로 가야죠. 네, 그게 맞는데 박자가 이렇게 가야죠. 도, A, A. 그렇죠. 레, 시, 하나, 내려가 둘, 울, 그다음 시. 그냥 숨을 안 쉬어요.
응?
숨 쉰다고 하면 페달. 파까지 가요. 레, 미, 파, 미, 도, 레, 숨 쉬고, 둘, 파, 숨 쉬고, 솔, 도, 숨 쉬고, 하나, 둘, 울, 숨 쉬고, 페달, 미 할 때 페달. 이 미를 쳐야 돼요. G부터. 시, 도. 아, 미를 안 치고 있잖아.
같이 치라고요?
같이 쳐야 돼요. A랑 같이. 같이. 하나, 도, 페달, C로 가야죠. 치고, 레, G, 레, 네, F, F, 라, 솔, G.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레. 자, 하나, 하나, 아니, 하나 가야죠. 하나, 둘, 셋, 엄지까지만. 엄지까지. 예.
응.
하나, 아니, 거기서 하나, 둘, 셋, 넷, 도, 레, 페달, 시, 미. 아니요, 시, 미, 레, 도까지. 레, 도, 페달, 도, 시, 페달, 하나, 둘, 셋. 네, 이것도 지난번보다는 좋아졌는데 여전히 천천히 해서 박이 일정해야 되지. 조금 괜찮은 데는 막 가고 안 괜찮은 데는 느려져요.
알고, 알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천천히 하셔야 돼요. 이제 이 노래는, 이 곡은 리듬이 조금 이제 지금 했던 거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해서 제가 진짜 짧게 짧게 하고 넘어갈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뭐 두 마디가 안 되면 두 마디만 반복.
응.
이렇게 그런 식으로 배워갈 거예요. 이거 일, 이, 삼, 사 다 해서 한번 해보셨어요?
네. 네.
근데 틀리셨네요? <laughs>
네?
지금 여기 보세요. 이거 하나에 일, 이, 삼, 사잖아요. 일, 이잖아, 일, 이.
예, 예.
근데 여기 일, 이, 삼, 사로 했죠.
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잡았어요. 한번 해볼까요?
너도 왜 오른손?
오른손만 할 거예요. 오른손만. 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와?
네, 근데 박자가 아직 안 끝났어요.
음,
일, 이, 일 번으로 하세요.
음.
다시 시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삼, 사, 아, 일,
아직 일, 이, 삼, 사를 안 했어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시, 일, 이, 삼, 사, 일, 이.
이, 삼, 사, 일, 일, 이, 삼, 사, 사, 일, 이, 이, 삼,
어? 솔, 솔, 미. 솔, 미. 그 다음, 솔. 그건 라. 자, 그건 라고 얘가 솔이에요. 솔을 쳐야 돼요. 네, 그 리듬이 일, 이, 삼, 사, 일.
음,
이 번으로. 네, 그게 일, 이, 삼, 사, 일. 일, 이, 일 번으로. 솔, 미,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그리고 다시 일, 이, 일, 이, 삼, 사, 일, 이. 바로 와야 돼요. 다시. 그 바로 오는 것만. 일, 이, 일, 이, 삼, 사, 일. 다시요. 일, 이, 일, 이, 삼, 사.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일, 이, 삼,
너무 안 치죠? 붙이죠. 일, 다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네, 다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어, 그러면은 언제 쉬어요?
일, 이, 삼, 사,
일단은 알았어요. 나 언제 올지 나한테 연락 줘요. 언제 올 수 있는지 연락을 주라고. 네.
다시요. 여기 미, 솔, 일, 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그다음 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네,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사, 오, 삼, 사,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일, 일, 이 하세요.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쉬어. 일, 이,
일,
일, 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 거기까지.
일,
자, 이제 왼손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 이거 연습하셨어요?
한, 한 세 번 했어요.
네?
세 번 했어요.
항상 될 때까지는 하셔야 돼요. 오른손 놔두고 왼손만 한 옥타브 올라올게요.
여기 올라요?
도, 도, 솔, 시, 레, 도.
여기로?
네, 거기서 칠 거예요. 자,
네. G.
<coughs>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coughs> 샵. 제가 저기에 계이름 다 써놨어요.
네.
어디 가요? 계이름 써놨는데. 여기 솔, 여기 보세요. 자, 하나씩 솔, 시, 레 눌러보세요. 시, 레 말로 하면서 파에 샵 있는데, 파샵, 라, 제 손을 안으로, 네. 그쵸. G에서 이렇게 가, 가볍게 가야 돼요. G. 음. 미, 그 다음에 레, 솔, 시. 하나씩 눌러보세요. 레, 솔, 레, 솔, 솔, 시, 그 다음에 C 코드 도, 미, 스, 꽝. G 슬러 B, C부터 시작해요. C, 레, 솔, 꽝. A 마이너, 라, 도, 미, 꽝. D 올라와서 레, 파 샵, 라, 라. 이제 이거 계이름 없어도 이 코드만 보고 칠 수 있어야 돼요.
음.
자, G 코드 다시 불러볼게요. 하나, 둘, D 슬러 F sharp. 하나, 둘, E 마이너, E 마이너. 하나, 둘, 슬러 D. 어? 네. 하나, 둘, C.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D 코드. 하나, 계속 하세요. 계속 하세요.
음. 음.
처음부터. 네. G. 하나, D. 하나, 둘, E 마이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새끼손가락만 내려와서 일, 이, 삼, 사, 일, 이. C 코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G 슬러 B. 일, 이, 삼, 사, 일, 이, E 마이너. 일, 이, 삼, 사, 이, 삼, 사, D. D 코드. D 코드. 자, 가운데가 D 코드가 어떻게 돼요?
D.
D 코드를 모를 때는 D에서부터 네, 하나, 둘, 셋, 네 번째가 D. 아까 쳤던 흰 것만 D 마이너예요.
음.
처음부터 다시 기다리세요. 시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D 슬러 F sharp. 일, 이, 삼, 사, 일, 이, E 마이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슬러 D. 새끼손가락만 내려왔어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C. 삼, 사, 일, 이, 삼, 사, G 슬러 B. 어, 시레 소리인데. G 슬러 B. 시레 솔. 네, 이, 삼, 사, 일, 이, 삼, 사, A 마이너. 삼, 사, 일, 이, 삼, 사, D. D, D. 그건 D 마이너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 옆에 계속 갈 거예요.
G 다시 올라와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D slur F sharp, B slur F sharp, F sharp. 여기를 보세요. 이, 삼, 사, 일, 이, E 마이너, slur D. 베이스만 새끼손가락, 손가락 삼, 사, 일, 이, C.
C,
D 그대로 올라가요. 그건 D 마이너라고 그랬어요. G 내려가요. G 쭉 내려가요. 네, 올라와도 돼요. G 올라올게요. 네. 처음 다시 할 거예요. 다시 할 거예요. 시작. D slur F sharp 거예요. 하나, 둘, E 마이너, slur D. 새끼손가락만 D. 새끼손가락만 D. 이걸 보고 아셔야 돼요. C, G slur B, B, G slur B.
음,
삼, 사, 일, A 마이너. D, D 마이너 아니라고 그랬어요. 이, 삼, 사, 일, 이, 삼, 사. D 코드인데 아까 D 코드 어떻게 불러요? 그건 G. D slur F sharp. 아까 D 코드 어떻게 눌러요? 여기서 이 새끼손가락을 위로 올려줘요. F 샵부터 치래. 이 F 샵부터 새끼손가락으로 치래.
이죠?
아니요. F 샵부터 새끼손가락으로 치래요. 이거요. 아까 우리 했잖아요.
유,
그게 D 코드 자리 바꾸는 거예요. G에서 D 코드 갈 때 이렇게 D 코드를 치는 게 아니라 이 레를 자리를 옮겨줘서 이렇게 친다고요. 이것도 D 코드, 이것도 D 코드. 다시 G부터 G, 솔, 시, 레 삼, 사, 일, 이, 삼, 사, D slur F sharp. 일, 삼, 사, 일, 이, 삼, E 마이너. 여기 이렇게 slur가 있으면 그 상태에서 새끼손가락만 D로 내려가는 거예요. 삼, 사, 일, 이, C. D로 가요. D 마이너 아니에요. G 올라올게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자, 오, 연습할 때 이제 오른손은
네.
아까 원래 여기서, 여기서 쳤잖아요.
네.
오른손을, 오른손을, 오른손. 원래 C 어디예요? 제가, 아니, 그건 도고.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네. C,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이렇게.
네.
그럼 미. 네. 그런데 제가 뭐라고 써놨어? 오늘 오른손 한 옥타브 위에서, 거기서 시작.
한 옥타브.
<laughs> 시도, 그 다음에 왼손 아까 G 쳤죠?
네.
일, 일 번일 거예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G 슬러 F 샵 어떻게 쳐? 네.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일, 이, 솔, 삼, 사, E 마이너 어떻게 치라고 했어? C, C. 어, 어디 가요? 네. 일, 이, 삼, 사, 일, 미. 이, 삼, 미가 두 번 있어요. 박자. 일, 이, 삼, 사. 악보를 보세요. C부터 A, E 마이너랑 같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슬로 D. 새끼손가락만 뒤로 가요. 같이. 일, 이, 삼, 사, 일, 이, 일, 이, 삼, 사. C 코드로 내려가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왼손 G 슬러 B. C 됐어. 일, 이, 삼, 사, 일, 이, 솔, 솔. 네, A 마이너로 내려가요. C, 일, 이, 삼, 사, 일, D. 어, 다시 C랑부터 할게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D랑 같이 칠게요. D, D 마이너 아니고 D. 일, 이, 삼, 사, 여기까지. 네, 이렇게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나중에 변화돼요. 도레미파 이런 식으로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얘를 요거를 충분히 익혀가지고 오셔야 돼요.
음.
근데 이거를 개, 이 제가 한글 써놓은 걸 보고 익히면 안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연습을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이 저희 아 일단 저거 끄고 여덟 번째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